오늘 학교도 다들 처음 가는 날이거든. 와, 여기 봐봐. 수업하고 있지. 이제 첫날이라고, 그지? 여기 선생님들하고 학생들하고 학부모들하고 다 같이 앉아있네. 그지? 유치원에 <coughs> 또 어떻게 하고 있을지 궁금하네. 그지?
아빠 안아줘요.
응? 여기 아줌마 봐봐. 서커스 하고 있어.
왜요?
서커스 하고 있지, 아줌마가. 먹혀도.
아빠 안아줘요.
어?
아빠 안아줘요.
안아주라고?
네.
오랜만에 유치원에 가는 느낌이 어떻습니까?
좋아.
좋아요?
네, 아빠 왜 시작했어요?
응. 축하한다고.
누구를요?
쌤이 유치원 잘 다녀오라고.
왜요?
유치원에 어떤 친구들이 새로 왔을까?
몰라요.
궁금해?
네.
쌤이 선생님 보고 싶어? 노암 선생님이랑 선생님 이름 뭐라 그랬지? 쌤이? 노암, 메랍, 메랍. 그지?
네.
선생님 똑같으니까 예전에 봤던 선생님이랑 똑같아. 친구들은 이전에 봤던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이제 새로운 친구들이 왔을 수도 있어.
네. 네.
근데 그냥 친구들이 아니고 사실은 쌤이보다 한 살 어린 동생들이야.
네.
알겠지? 잘할 수 있습니까? 잘할 수 있습니까? 부끄러워? 기도하고 잘하자. 우와, 저기 봐라. 쌤이 온다고 환영한다고 풍선이 붙여져 있네, 유치원에.
왜요?
쌤이 환영한다고.
왜요?
어?
왜요?
쌤이 환영한다고.
왜 안 해요?
이제 오늘 첫날이니까 이거 봐봐.
다요?
어, 풍선이 붙어져 있네요.
왜요?
어떤 친구들이 와 있을까요?